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십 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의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날 우리들에게 주셨네요. 어, 행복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어, 사람을 잘 만나는 것도 참 중요하고 어, 주변의 환경도 참 중요하죠. 우범지대에서 어, 사는 사람들이 그 우범, 그 뭐죠? 십 대의 범죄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요. 어, 아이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런 환경에 노출되게 되면 그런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가 아들 교육을 위해서 세 번을 이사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뭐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 기도 제목 중에 그런 기도 제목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나아가는 삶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더해 주셔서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끊이지 않도록, 그래서 군대를 가도 좋은 선임, 좋은 장교, 좋은 군목을 만나고, 학교를 가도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직장에 가도 좋은 선배, 좋은 후배, 좋은 사장님을 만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우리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성경의 일화가 참 의미가 있는 일화가 있어요. 솔로몬을 이어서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그때 백성들이 르호보암한테 묻죠. 왕의 아버지 솔로몬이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했는데 이제 왕은 아버지의 그 무거웠던 멍에를 가볍, 가볍게 해서 우리를 좀 선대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왕의, 왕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질문을 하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솔로, 르호보암이 어, 이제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자문을 얻게 되는데, 첫 번째 그룹의 사람들은요, 아버지 솔로몬 생전에 앞에 모셨던 노인들, 원로들이죠. 과 이제 의논을 하게 돼요.
그러자 그 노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에, 당신을, 왕을 따를 것입니다. 왕으로 삼을 것입니다. 아주 지혜로운 말을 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그 말을 버리고 자기 자신과 함께 자란 젊은이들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그때 이제 그들이 말하길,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했다면 나는 너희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겠다. 내 아버지가 채찍으로 너희를 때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할 것이다. 이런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대로 말을 해버립니다. 원로들의 말을 따르지 않고 젊은이들의 말을 따르게 되죠. 어, 그래, 그래서 이제 유다 지파를 제외하고는 모두 솔로몬에게 등을 돌리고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분열이 되어버리게 되죠. 저는 이 사건을 대할 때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 주변에 사람을 잘 둬야 되겠다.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오늘도 이제 비슷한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어, 선대하기를 원해서 다윗은 이제 어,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어, 사람들을, 전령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암몬에 있었던 신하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다윗이 우리를 치러 오려는 속임수 아니겠느냐 막 그렇게 하는 바람에 이 암몬의 왕이 다윗의 그런 이제 뭐랄까요, 호의를 거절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막 수염을 자르고 의복을 막 엉덩이까지 보이게 이렇게 해서 굉장히 수치심을 느끼게 해서 돌려보냅니다. 전령들을. 전령, 일개 나라의 전령들을 그렇게 한다라는 것은 왕을, 왕에게 그렇게 하는 것과 똑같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많은 이들이 죽고 어, 죽이는 그런 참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또 이 장면도 우리들에게 해주는 말이 그런 것이죠. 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두는 게 참 중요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기도 제목을 삼으실 때 하나님, 우리 주변에, 내 주변에, 우리 가족 주변에, 그리고 우리 자녀들 주변에, 우리 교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도 해주셔서 어, 그런 만남의 축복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길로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기도 제목이 중요하겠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그렇다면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인가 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 나는 입술로만 다른 사람에게 어, 다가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 마음을 다해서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사람인가, 어, 그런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내 주변에 좋은 사람 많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 제목 가운데 여러분 살아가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는 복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